안녕하십니까. 나는 우익이다 티비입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원래 유튜브를 어떻게 하려고 그랬냐면요, 어, 저쪽 좌파들이 그 쉬운 말로 또 사람들한테 공감 가는 말로 많이 꼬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런 전술 전략을 세워서 유튜브를 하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런 전술 전략을 세워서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하는지 공부를 하고 있는 찰나에 우리 윤, 윤 대통령님께서, 죄송합니다. 발음이 새네요. 윤 대통령님께서 계엄을 하고 그 다음에 탄핵 정국에 오면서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어, 다른 방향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어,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만, 그런데 여러분들 원래는 어, 어떻게 내가 우파가 됐고 어떻게 저들이 우리를 속여왔는지 이런 것들을 주제를 삼아서 어, 저쪽 좌파 쪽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끌어당겨서 우리 쪽 사람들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전술 전략을 짜려고 했던 거거든요. 어, 그런데 좀 방향이 좀 바뀌었죠. 그런데 어, 제가 처음에 생각하고 있던 것으로 방송을 할까, 아니면 지금 제가 늘 봐왔던 이 보수들의 문제를 얘기 좀 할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아, 안 되겠다. 우리 보수들의 문제가 뭐고 내가 경험했던 거를 얘기해주고 다음 시간부터는 원래 하려고 했던 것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얘기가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지루하면 뭐 중간에 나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꼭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김문수 전 장관님이 대통령 떨어지셨잖아요. 낙선했잖아요. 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제가 국민의힘 선거 캠프에 왜 자통당들이 설치냐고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거 누구 짓인지 알아요. 예? 그놈의 당권, 대의는 없고요. 자기 당권을 위해서 모사친 인간들 있습니다. 예. 김재원, 차명진, 권영세, 권성동, 니네는 제발 좀 꺼져라 좀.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아, 김행 아주 가관이 아니었죠. 후보의 정책도 모르고 방송에 나갑니까? 예? 아유, 쪽팔려 죽겠어요. 그런 사람들만 문제가 아니죠. 여러분들 왜 인제 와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욕하세요? 제가요, 한덕수 국무총리가 뭐 다 잘했다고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무조건 후보가 되면요, 후보자가 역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분명히 한덕수 후보, 한덕수 전 국무총리한테 상고 철회 좀 해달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진짜 좋은 모습이고 아름다운 모습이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향이 될 수 있다. 예. 물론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욕할 게 아니라 그때 왜 상고 철회를 안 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전술 전략이 있어야 돼요. 예? 무조건 희망고문해서 내 생각이 맞다고 우겨야 될 때가 아니라고요. 예? 그리고 부정선거 부정선거 하면 뭐 잡혀가니 많이 그러는데 저는 부정선거 같아요. 예? 국민의힘 의원들 그때 뭐 하셨습니까? 무조건 사전, 사전선거 스톱 시켰어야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한 딸들 니네 어디 가서 우파라고 하지 마. 어? 성질나니까. 니네 지금 뭐하냐? 어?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국민의힘 당원들 모집한다고 그러고 가판대 폈더라? 야, 쇼들 좀 하지마 좀. 근데 니네 옆에 그 종북 세력들 와서 집회하더라? 근데 그 종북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하고 나서 계엄 풀고 나서부터 어, 내란 정당 해산하라고 그러고 집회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 혼자 지나가다가 지나갈 때마다 걔네들이랑 싸우거든요. 그럼 경찰들이랑 정보관들이 와서 말립니다. 저에 대해서 아니까. 예? 그런데요, 거기 옆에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집회를 하는데 그 종북 세력들과 안 싸워요. 예? 애국가 사절 부르기 전에 애절, 아니 뭐 애국가 사절까지 하더라고요. 애국가 사절도 좋아. 그런데 미국 국가까지 부르더라고요. 아니 그거 부를 시간에 종북 세력들하고 싸우라고. 종북 세력들과 싸우지 않으면 아스팔트라고 하지 말라고 좀 제발. 어? 며칠 전에도 한 딸들 거기서 당원 모집하고 있길래 어이가 없더라고. 어? 난 맨 처음에 그 한 딸 지지하는 사람이 없어서 누군지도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 한 딸 지지하는 사람이더라고. 그래서 우파, 우파 보수 유튜버랑 싸우길래 제가 나가서 도와줬어요. 저한테 덤비길래 경찰이 있을 때 경찰이 있으니까 자신이야 일로와 그랬더니 오지도 못하더라고. 그 사람이 저 누군지 알아요. 예. 그래서 이따가 제가 다시 스타벅스에 손님들 만나야 되니까 당사 밑에 스타벅스 있거든요. 거기서 손님들 만나고 나가면서 종북 세력들하고 한바탕 했죠.
그런데 뭐 한 딸들은 뭐 그렇다 쳐? 보수 유튜버들 싸우는 거 보면서도 안 도와줘? 어디 가서 아스팔트라고 하지 말라고. 이제 코인팔이 그만 좀 해. 그리고 희망고문 좀 하지 말고. 야, 니네들 집회 민주당사 앞에 가서 해. 어? 그렇게 자신 있으면 무슨 법원이야, 개뿔. 야, 먹물들, 소위 말하는 엘리트들, 대의라는 거 없어. 자기네 밥벌이만 중요해. 뭐 유월 십팔일 날 뭐 선거 뭐 뭐 아니 선거 공판이란다. 유월 십팔일 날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있다고? 이십사일 날 재판 있다고? 뭐 대북송금 재판 있다고? 정신들 차려요. 희망고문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몰라요? 공부만 잘한 인간들 얼마나 치사합니까? 예? 지금 국, 국민의힘 그놈의 엘리트주의 양반사상 버리지 않으면요, 저 좌파들 못 이겨요. 예? 아십니까? 공부 못하는 거 죄 아니잖아요. 이런 말 한마디라도 해줬어요? 예? 공부 못하는 게 죄가 아니고요. 자기 자식 재능이 뭔지를 못 보는 부모가 문제고요. 그런 사회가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좌파들한테 넘어간다고. 이런 말 한마디라도 해줬냐고. 예? 얼마 전에 고등학생한테 물어보니까 남침이냐 북침이냐 그랬더니 북침이래요. 그렇게 가르쳤대요. 그런 거 점검합니까? 여러분들 안 하죠. 예? 여러분들 종북 세력들과 싸우지 않으면 이제 아스팔트라고 하지 마세요. 그 법원 가갖고 법원 앞에, 예? 집회 신고하고 그러고 있으면 그게 아스팔트야? 아스팔트 나와갖고 집회하면 다 아스팔트야? 예? 웃기고 또 자빠졌네. 그리고 이재명이랑 같이 호의호식했다가 어? 자기 살라고 우리 쪽이라고 해갖고 온 사람, 에? 저도 몇 번 경험해봤거든요. 근데 그 사람 모습 속에 이재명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절해버렸어요. 에? 그리고 그 사람 녹취록 제가 들었는데요. 민주당이랑 또 내통하고 있었더라고. 자기 살기 위해서. 에? 그런데 그런 인간들 대통령 지원 유세 때 올려? 성대모사도 겁나게 못하고 재미도 없고 남들이 볼 때 중도가 볼 때는 그 똑같은 범죄자로 보거든요. 그런 전술 전략도 없이 무슨 선거 캠프를 꾸리고 무슨 선거를 하냐고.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앞으로 무슨 선거를 하든지 간에 모든 여론은 선거 캠프에서부터 나옵니다. 제발 광파리들 솎아내시고 일명 가짜 아스팔트들, 그리고 자통당에서 기웃기웃하는 인간들 다 쳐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케팅이요? 마케팅 회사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업 상위 일 퍼센트, 영업 잘하는 사람들 일 퍼센트 갖다 쓰세요. 그 사람들이 더 오히려 사람들한테 공감 가는 말, 설득력 있는 말 겁나게 잘할 겁니다.
예. 여러분들 진짜 인재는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주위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맨날 그놈의 이력서만 보잖아요. 그놈의 박사인지 아닌지 보고, 이 사람이 법조인인지 보고, 이 사람이 어디 대학 나왔는지 보고, 여러분들 공부만 잘한 인간들, 공부만 잘하는 거라고요. 공부는 재능이라고요. 노래 잘하는 것처럼 재능이라고요. 공부 잘하면 다 잘하는지 아십니까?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리는 겁나게 없는 게 바로 그놈의 엘리트주의자들입니다. 일 등은 한 명, 일 등 밑에 저 백 명 있다 그러면 일 등은 한 명, 이 등부터 백 명까지는 구십구 명, 구십구 명을 설득해야지 일 등 한 명 설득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예? 그런 게 지금 우리 보수들이 지금 단점이라고요. 저 민주주의가 없어질 때까지 민주주의를 외쳐라고 한 인간 누굽니까? 레닌이죠. 그런데 박헌영이는 어떤 얘기한지 아십니까? 국민들을 선동하려면 쉬운 말로 쉽게 다가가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전달하고 그렇게 선전선동했던 인간들이 바로 종북 세력들입니다. 여러분들 참교육이라는 말, 인권이라는 말, 독재 정권이라는 말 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예? 국민들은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잘 먹고 잘 살게 해줬더니 군사 독재 정권이래. 그런데 예전에 김도읍 의원님, 김도읍 의원님이 법사위에 계실 때 군사 독재 정권도 그러지 않았다고 당신 입에서 그랬죠. 그게 무슨 보수 정당의 의원입니까? 예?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라고요. 대한민국 국힘의 문제라고요. 예? 여러분들 더 웃긴 거 얘기해 드릴까요? 사교육비 줄여달라며. 그러면 가외를 불법으로 막았던 전두환 대통령을 왜 욕해? 그리고 광주 오일팔 그때 전두환 대통령 정권 아니었고 노태우 정권 아니었고 최규하 정권이었거든. 예. 그런 것도 여러분들 모르죠. 박정희 대통령 군사 정변 일으켜서 정권 잡은 게 아니라 윤보선이하고 대통령 선거 치러서 당선된 사람입니다. 예? 지금 국민의힘 당원 교육도 없고 그냥 자기한테 아부하면 다 오냐오냐 해주고 맞다 맞다 해주고 열정페이만 바라고 그 사람들 수고는 노고를 취하지도 않고 요번에 대선 캠프 해단식 진해 우호적인 사람들만 불러다가 해단식하고 장난하냐 지금? 어? 이게 지금 국민의힘 문제예요. 노조가 있어요. 국민의힘 노조가 있다고. 에?
지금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고쳐 쓰는 거 아니에요. 아세요? 천하용인 중에 한 사람이었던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 만들었더니 좋다며요. 잘했, 잘한 거라며요. 이준석이랑 단일화 할 수 있게 그림을 그린 거라면서요. 지금 나랑 장난합니까? 예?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요. 예? 비상대책위원장? 여러분들 일을 할 줄 아는 거하고 잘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베테랑은요, 왜 베테랑인지 아십니까? 경험이 많은 사람들 갖다 베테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백날 첫날 연습만 한 사람하고, 자, 전쟁 준비를 하는데 백날 첫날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한 번 전쟁 경험한 사람이 더 많은 훈련 전술 전략을 짤 수가 있는 겁니다. 맨날 입으로만 씨부리는 인간들, 에? 뭐 주말에 광화문에 모이면 아스팔트입니까? 아스팔트 집회 나가면 집회입니까? 에? 평일날 종북 세력들하고 싸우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저한테 이럴 거예요. 그러는 당신은 왜 안 나갔냐고. 예, 저 아스팔트 나갔죠. 종북 세력들과 싸웠죠. 어버이연합 청년단장이라고요. 보수들이 그렇게 씹었던 어버이연합, 예? 어떤 분이 이월 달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데모만 하는지 알았더니 정말로 어버이연합 대단한 어르신, 어르신들이었더라고. 정말 그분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다음 방송 때 그게 생각이 나면 그분의 블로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네이버 치면 나올 수도 있어요. 어버이연합 쳤더니 그분 블로그 나오더라고요. 예? 저요 아스팔트 종북 세력들과 싸우면서 사업처 다 날아가고요. 그때 고마운 치킨 안보 치킨이라고 뭐 일베 쳐보면 나올 겁니다. 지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사업 망하고요. 예? 부모님이랑 같이 살던 아파트 다 날려쳐먹고요. 예? 그래도 저 돌아보는 사람 한 사람도 없, 없습니다. 예? 어버이연합 사무총장 문재인이가, 예? 박근혜 정부 때 국정 교과서 반대한다 그래갖고 우리 어버이연합 사무총장 문재인이 멱살 잡았잖아요. 그래서 징역 갔잖아요. 문재인 정권 잡아가지고 십 개월 살았을 때 여러분들 그때 어버이연합 한번 생각이라도 해보셨습니까? 예? 종북 세력들과 어떻게 싸웠는지 한번 유튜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발, 예? 종북 세력들과 싸우지 않으면 우파 아스팔트라고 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예? 저 지금요, 어, 제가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계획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이제 코인팔이 하지 마시고 희망 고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제 와서 자기가 이제 좌파들하고 싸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말뿐이십니까? 예? 말만 하려고, 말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행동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이 얘기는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대한민국 어버이연합 어르신들 많이 돌아가셨습니다. 다시 어버이연합 어르신들 어, 설득해서 한 지금 오십, 오십 분이 다시 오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청년단도 다시 꾸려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활동하지 않을 겁니다. 다 준비가 된 다음에 활동할 겁니다. 분명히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은 이 정권에서 반국가 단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굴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까지만 이렇게 잔소리 하고요. 다음부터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 준비해 왔던 것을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그동안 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